성경을 읽을 땐 정보가 아닌 관계에 집중해야 한다고 설명하는 책이 독자들을 찾아옵니다. 성경의 요점들을 짚어주는 책도 나왔습니다. 보다 깊이 있고 풍성한 성경 공부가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책들, 이 주의 기독신간에서 소개합니다. 복잡하고 어려운 성경을 즐겁게 읽는 방법. 성경 읽기를 가르치는 강연자이자 스토리텔러 작가인 케이스 페린은 누군가를 사랑하면 함께 대화하며 시간을 보내고 싶듯이 말씀도 정보가 아닌 관계 중심으로 읽을 것을 그 비결로 전합니다. 열 가지 구체적인 방법으로는 기대를 한껏 높여라, 전략을 짜라, 혼자 읽지 말라, 육십 일 모험에 나서라 등을 들었습니다. 자신이 봐야 할 것을 놓치지 않고 생각을 잘 정리하기 위해 소그룹과 정기적으로 대화하며 함께 읽을 것을 권하는 등 각 방법을 사용할 때의 유익과 구체적인 방법들이 상세히 기술돼 있습니다. 케이스 페린이 전하는 또 하나의 성경 읽는 법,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성경 공부법을 다룬 책도 지난 구월 출간된 바 있습니다. 말씀을 내 말씀으로 붙받기 위해서는 기초 놓기, 뼈대 세우기, 마무리, 내면화의 사 단계를 거쳐야 한다고 설명합니다. 공감하는 구절에만 집중하고 전체 맥락을 못 보는 경우, 필요에 따라 발췌하는 경우를 살아있는 말씀을 갖지 못하고 고난 앞에서 쉽게 무너지게 하는 이유로 짚었습니다. 성경을 전문적으로 파고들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 로고스의 사용 설명서입니다. 히브리어 및 희랍어 등의 성경 원문과 다양한 주석, 전문 신학서적들을 활용하고 공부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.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는 로고스 설치법에서부터 예수를 검색했을 때 한눈에 다양한 자료를 열거해보는 법, 어휘 연구법 등이 수록돼 있습니다. 성경 속 자리한 신구약 예순여섯 권을 구속사적인 관점으로 관통하며 말씀이 한눈에 들어오도록 하는 책입니다. 그 과정에서 각 권의 개요 소개로 빠른 줄거리 이해를 돕고 도표, 구성, 핵심 요약, 심층 연구 등을 사용했습니다. 공동체에서 함께할 수 있는 토의 문제가 장마다 수록돼 있습니다. 성경이 쓰인 당시 시대에 대한 이해, 상징적인 교훈 등 다각도로 성경을 살펴가다 보면 부분적으로만 알던 믿음의 위험을 깨닫고 성경이란 보물지도를 더 잘 보는 눈을 길러줍니다. CGN투데이 주영입니다.